안녕하십니까. 예, 저희는 더불어민주당 황정아 의원과 조국혁신당 이해민 의원입니다. 현재 국회에는 이천이십삼 년도 결산안 심사를 앞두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이 곧 국회에 제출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시점에서 어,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에 있었었던 과학기술 알앤디 예산 삭감의 후폭풍이 얼마나 큰지, 그리고 당장이라도 예산이 추가 지원이 필요하다는, 그리고 예산은 이십오 년도에 확실하게 복원이 되어야 한다는 그 필요성에 대해서 저희가 예, 촉구를 하고자 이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기자회견은 이해민 의원님과 제가 순서대로 예, 배포해드린 기자회견문을 낭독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과학기술계 종사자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오던 과학기술계와 현장 연구자들이 카르텔로 모욕당하고 전례 없는 알앤디 예산 폭거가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권은 사과 한마디 없이 내년도 알앤디 예산을 역대 최대로 늘리겠다며 말장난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곧 국회에 예산, 내년도 예산안이 제출됩니다. 하지만 기대보다 우려가 앞섭니다. 과기부가 발표한 알앤디 예산 역대 최대라는 휘황찬란한 미사여구 속에 담긴 내용은 속빈 강정이었습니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하면 실질 알앤디 예산은 오히려 삭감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직접 약속했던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십육 년 중기 재정 운용 계획조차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국회 예산정책처에 따르면 알앤디 예산의 무분별한 삭감으로 십사 개 세부 사업에서 중단 과제가 발생했고 만 천구백오십팔 개 과제가 협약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해당 과제들은 협약, 협약서상 연구비가 약 삼조 구천억 원이었으나 정작 예산에 반영, 반영된 연구비는 약 이조 칠천억 원, 이십구 점 이 퍼센트 수준이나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당초 설정한 목표는 달성하지 못한 채 연구 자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국회와 과기계가 지속적으로 요청해온 연구 현장 긴급 수혈을 위한 알앤디 추경은 입 밖에도 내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져야 할 학생들이 연구비가 줄어 해외로 떠나겠다고 합니다. 해외 대학의 교수, 교수직을 뿌리치고 한국으로 돌아온 신진 연구자는 연구비가 없다고 합니다. 청년 연구자들이 하루 열 시간 이상 연구실에서 연구를 해도 일상생활을 꾸려가기 어려운 게 작금의 현실입니다.
과학기술계의 성장 사다리가 완전히 끊기고 대한민국 산업 경쟁력의 뿌리가 말라 비틀어져 가고 있습니다. 허황된 말로만 치장되어 윤석열 대통령이 간택한 사업에만 예산이 투입되는 잘못된 알앤디 예산 복원으로는 무너져버린 과학기술계를 복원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알앤디 정책 기조를 전면 전환해야 합니다. 무책임하고 무도하고 폭력적인 국정 운영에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져온 과학기술계와 연구 현장이 더 이상 고통받아서는 안 됩니다.
네, 윤석열 정부와 여당에 촉구합니다. 첫째, 알앤디 추경을 통해 뿌리까지 말라가는 과기계에 긴급 자금을 수혈해야 합니다. 둘째, 내년도 알앤디 예산 이유 없이 삭감된 알앤디 계속 과제들에 대한 원상 복원은 물론 이천이십이 년 발표된 중기 재정계획 이상의 알앤디 예산이 반영되어야 합니다. 셋째, 글로벌 알앤디 등 윤석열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이루어진 무분별한 예산 증액을 재검토하고 현장 중심 예산 복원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넷째, 국가 총지출의 오 퍼센트 이상을 알앤디 예산에 투입하는 알앤디 예산 목표제 도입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대통령의 말 한마디에 좌지우지 되지 않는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알앤디 투자 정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섯째, 특단의 이공계 인재 육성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우수한 인재들이 모두 의대로만 진학하는 나라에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일상생활을 영위할 돈조차 주지 못하도록 설계되고 있는 스타이펜드 제도를 대폭 개선하고 주거, 교육, 일자리, 창업, 산업으로 연결되는 성장 사다리를 구축해야 합니다. 카이스트에서만 올해 자퇴생이 마흔일곱 명에 달합니다. 혁신성장의 상징인 벤처, 스타트업 기업들은 줄줄이 폐업하고 있습니다. 유월 기준 전문 및 과학 분야 비자발적 실직자가 삼만 육천 명, 전년 동월 대비 육천사백이십 명, 이십일 점 칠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국가의 미래를 위해 헌신해온 연구자들이 대통령 말 한마디에 모욕당하고 연구의 길을 포기하는 연포자가 되는 대한민국에 어떤 미래가 있겠습니까? 반드시 내실 있는 알앤디 예산이 국회에 제출되어야 합니다. 연석, 윤석열 정부에 다시 한번 알앤디 예산의 제대로 된 복원과 함께 알앤디 정책의 전면 전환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육일 더불어민주당 황정아, 조국혁신당 이해민 의원. 네, 감사합니다.